안녕하세요. 연우리 영어입니다. 도움과 도움, 도움, 네, 도움이 뭔가요? <laughs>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예, 오늘은 저기 뭐에 구동사를 하나 다루기로 합니다. 오늘 잘 말이 잘 안 나오네요. Crop up. Crop이라는 이제 곡물, 작황 뭐 이런 뜻 우리가 잘 알고 있어요. Up은 올라가게 하는 거고요. 근데 이제 crop이 이제 뭐 어원에서부터 나와 있지만 어음생은 작물이 그냥 자라가지고 톡톡 올라가는 걸로 생각해도 괜찮고요. 아무튼 원래 예, 올리다라는 뜻이 있기는 있어요. 아무튼 읽어보기로 하죠. The Philippines cropped up as 필리핀 제도가 필리핀이 그 대안으로서 탁 튀어나왔다는 거예요. Crop up, cropped up, cropped up. But 하지만 were considered too 정치적으로 너무 불안정하다고. Finally 마오 모택동이에요. 마오는 제안을 했다. 발리를. 그리고 알란 had grumbled about Indonesian banana liquor. 그리고 알란은 인도네시아에서 뭐 바나나 술에 대해서 불평을 하고 그게 then led 마오로 하여금 think about Indonesia, 인도네시아를 생각하게 했다 그런 거죠. 자, 두 번째 글을 볼까요? The months went by. 그 몇 달이 흘렀고 and no such new news item. 그런 뉴스 아이템이라고는 cropped up, cropped up이죠. 툭 튀쳐나오지를 않았다. But Alan could read about how 읽었다, 읽게 읽을 수가 있다. How presidential candidate 어떻게 하다 보니까 지우고 내려가야 되네요. 또 안 보이네요. 대통령 후보인 로버트 케네디가 어떤 같은 운명을 맞이했어요. 그의 형하고 똑같이. 그리고 또 체코슬로바키아가 소련 연방에게 요청을 한 거예요. 도움을 요청했어요. Getting 이 socialism in order, 그 사회주의의 질서를 잡게 하는데 도움을 더 달라고 어떻게 요청을 하게 됐는지를 읽을 수가 있었다. A, B 공통으로 들어갈 때는 다 up이죠. Cropped up, up, cropped up이에요. Crop은 농작물이란 뜻인데 뭐 이게 작황이란 뜻도 속출한다라는 뜻도 있어요. 근데 이게 원래 독일어에서는 K자로 써서 Klopf 했는데 이게 crop이에요. 근데 이게 give rise to, give rise to 그 작물을 들러 작황을 불러 일으키다라는 뜻이 있어요. 원래 give rise to crop 일으키다의 뜻이 있어요. 그래서 crop up은 문제의 기회 등이 뜻밖의 나타나다 생기다, appear, occur. 곡물이 탁 자라 튀어나 하룻밤 자거나 보면 곡물이 탁 튀어나오는 거죠. Her name keeps 반복해서 튀어나왔다. 대화 중에.
Problems always seem to crop up when we are about to go away on vacation. 우리가 휴가에 대해서 휴가를 떠나는 것에 대해서 막 떠나려고 할 때면은 문제점들이 그때 항상 생기었던 문제점이 생기는 것 같았다 이런 거죠. Crop은 작물이라는 뜻인데 이렇게 탁 나타나다 생기다 이 뜻으로 쓰이는데 좀 낯설 수가 있어서 이런 표현을 구동이가 알아둬야 된다 그런 얘기예요. 뭐 이렇게 구동사로서 힘들게 어렵게 나오는 표현이에요. Crop 작물은 알고 있지만 튀어나오다, crop이 튀어나오다, 작물을 생기게 하다 그런 뜻으로 쓰이는 각 작물을 생기게 하다 또는 자동사로 뭐 등등이 appear, occur 나타나다. 아, 갑자기 탁 곡물이 튀어나오듯이 생겨다 그런 표현으로 알아두셔야 됩니다. 여기까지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다시 부탁드리겠습니다.